삼월 삼십일 수요일 아침 기도를 시작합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백 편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온 세상이여 주님께 환송을 올려라. 마음도 경쾌하게 주님을 섬겨라. 그가 우리를 내셨으니 우리는 그의 것, 그의 백성, 그가 기르시는 양떼들이다. 주님 어지시니 감사기도 드리며 그 이름을 기리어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의 시편은 백일 편입니다. 역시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사랑과 정의를 나 노래하리이다. 주여, 당신께 찬양의 시 읊어 올리리이다. 불의한 일은 안중에도 없고 빗나간 길 걷는 자들을 지겹게 여기오니 그런 자들과는 어울리지 않겠습니다. 뒤에서 자기 이웃 헐뜯는 자는 그 입을 봉해버리고 아나무인 오만 불손한 자는 용납지 않겠습니다. 사기 행각을 일삼는 자 내 집에 살지 못하고 거짓을 말하는 자 내 앞에 서지 못하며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어쩌면 요셉은 우리가 미워 우리에게서 당한 온갖 억울함을 안 갚음할지도 모르겠다 하면서 요셉 앞에 나가 빌었다. <clears throat> 아버지께서는 세상 떠나시기 전에 당신의 말씀을 요셉에게 전하라시면서 이렇게 분부하셨습니다. 형들이 악의로 한 일이건 어떻게 마음을 잘못 먹고 한 일이건 못할 짓 한 것을 용서해 주어라. 내 아비를 돌보시던 하느님의 종들이 비록 악의에 찬 일을 했지만 용서해 주어라. 요셉은 이 말을 들으며 울었다. 형들도 울며 그 앞에 조아렸다. 이제 우리를 종으로 삼아다오. 두려워하지들 마십시오. 내가 하느님 대신 벌이라도 내릴 듯 싶습니까? 하면서 요셉은 이렇게 말하였다. 나에게 못할 짓을 꾸민 것은 틀림없이 형들이요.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도리어 그것을 좋게 꾸미시어 오늘날 이렇게 뭇백성을 살리시지 않았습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 이제 두려워하지들 마십시오. 내가 형들과 형들의 어린 것들을 돌봐드리리다. 이렇게 위로하는 요셉의 말을 들으며 그들은 가슴이 터지는 듯 하였다. 그 후 아버지의 집안과 함께 에집트에서 살다 보니 요셉의 나이 백십 세가 되었다. <clears throat> 그는 에브라임의 후손 삼 대를 보았다. 그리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이 낳은 아이들도 자기 무릎에 받아 아들 행렬에 들였다. 요셉이 일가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나는 이제 죽을 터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어 이 땅에서 이끌어내시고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주심하고 맹세하신 땅으로 올라가게 하실 것이다. 다시 요셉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서약을 시켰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반드시 찾아오실 것이다. 너희는 그때 여기에서 내 뼈를 가지고 그리로 올라가거라. 요셉이, 백, 요셉이 백십 세에 죽자 사람들이 그를 썩지 않게 만들어 관에 넣어 에집트에 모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에, 교회 여러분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에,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에, 주님과 시작하는 하루, 어, 기도로 여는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어, 여러분들의 생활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창세기 마지막 장입니다.
이제 야곱의 장례를 치르고 나니까 이제 형들이 예, 겁이 나는 거예요. 아버지 생전에는 자기들을 손 안 대지만 이제 아버지 돌아가시면 자기들한테 이제 예, 니들이 <laughs> 그랬지 하고 안 갚으할까 봐. 그러니까 이게 예, 죄지면 제 발이 저려서 예, 그 신, 초, 신창원도 그, 그랬잖아요. 잡히니까 차라리 속이 편하다. 예. 맞을면은 <laughs> 빨리 맞는 게 낫다. 예. 그거 안 맞으려고 하면 일이 점점 꼬여요. 아직 우리가 거짓말하는 것도 그렇잖아요. 솔직하게 그냥 얘기해서 어, 받을 벌이 있으면 받을 벌을 받는 게 낫지. 그리고 사과할 때도 분명하게 사과하는 게 좋습니다. 정치인들 하듯이 사과인지 아닌지 지가 잘못을 했다는 건지 안 했다는 건지 뭐 그런, 그런 식으로 하니까 문제가 더 안 풀리고 점점 더 꼬입니다. 예, 깔끔하게 사과를 하는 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서 아버지 말이라고 하면서 <clears throat> 자기들을 자기들을 용서해 주라고 하죠. 그 요셉은 이 말을 들으면서 울었다. 예. 그 자기의 지난 고생이 생각이 나서. 어, 그리고 요셉이 이제 나에게 못할 짓을 꾸민 것은 틀림없이 형들이다. 예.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그것을 좋게 꾸미시어 오늘날 이렇게 백성을 살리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요셉의 고생은 예, 대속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고생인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처럼. 음. 그러면 의미가 있죠. 예. 내가 잘못해서 내 죄 때문에 받는 고난이라면 고통스럽죠. 예. 근데 내 잘못 없이 <clears throat> 물론 억울하게 당한 고통인데, 음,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 과정을 통해서 어, 세상을, 다른 사람들을 구하기 위한 것. <clears throat> 아, 역사 속엔 저런 얘기들이 많, 특히 그 유대인들 학살당할 때 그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죠. 대신 죽기도 하고 하는 케이스. <clears throat> 그것을 알게 되면 이제 그 사람들이 미워지지 않겠죠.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clears throat> 포인트가 이제 요셉이 죽게 되면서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반드시 찾아오실 것이다. 두 번, 두 번 계속 강조해서 이야기하죠. 그 얘기 뭐냐면 니네들이 잊어버릴 거라는 거예요. 잊지 않, 잊지 않도록 주의해라. 그러니까 어, 요셉 죽고 나서 바로 찾아온 게 아니라 모세 때까지 안 찾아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 백성들이 잊어버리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다시 오리라 하신 말씀도 반드시 오십니다. 어, 그게 이천 년이 넘었죠. 근데 우리한테는 이천 년이 긴 시간이지 하느님한테는 동일한 시간이에요. 그분은 시간의 제약을 받는 분이 아니니까 우리는 시간 속에 살아, 살아가서 과거로도 돌아가지 못하고 미래로 앞으로 당겨서 가지, 가지 못하고 오직 오늘만을 사는 존재들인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삼 차원의 존재라는 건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천 년 전하고 오늘하고는 어마어마한 차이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는 동일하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는 그 당신이 오시 그 때가 찰 때를 기다리시는 거죠. 그래서 때가 짜면 이제 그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조금 더 어려운 설명이긴 한데 그걸, 그건 나중에 <laughs> 기회가 있으면 설명합시다. 그러니까 차원적인 설명으로 해서 어, <clears throat> 그 과거, 현재, 미래는 우리만 경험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는 경험이 안 되는 거고. 예. 음, 그 음, 철학 쪽에서는 그런 얘기들 꽤 많이 합니다. 어, 차원에서 그 시간과 공간의 문제들. 어. 그거를 이해하게 되면 아, 하나님의 시간에 대해서도 좀 이해하기가 쉬워지고 또 어, 공간적 개념에 있어서 하늘나라에 대한 이해도 쉬워집니다. 아, 그러면 아 그렇겠구나. 그 전까지는 공간 개념이잖아요. 스카이, 땅, 그리고 땅 밑에 지옥. 예. 그건 이제 이천 년 전 얘기고 지금은 <coughs> 그런 공간적인 개념이 아니라 차원적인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coughs> 그래서 우리가, 우리도 <coughs> 저 요셉이 저 말을 하고 죽을 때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올 것이다. <coughs> 저 말을 하고 죽을 때 그때 아 그런가 하고 들었겠지만 아마 저 말을 들은 사람 다 죽은 거 아니에요. 모세가 태어날 때까지. 예. 그게 사백오십 년이 지나간 거예요. 예. 그럼 그 말을 기억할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나마 몇몇 사람들은 이제 서로 이렇게 전래돼서 기억하고 있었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죠. 이천 년 지나면서 교회만이 주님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laughs> 이것도 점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약해져서 이 믿음이. 그러나 어, 요셉, 음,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에게 약속하시던 그 하나님이 사백오십 년 후에 음, 애굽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찾아오셨듯이 그 두 가지입니다. 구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이 아주 크게 차서 신음소리가 하늘에 들릴 만큼 고나 고통스러웠지만 또한 또 한편으로는 어떤 거냐면 왜 그렇게 고통을 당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강성해져서 너무 많이 불어나고 강성해져서 이 두 포인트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때가 됐을 때 주님이 그들을 구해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나안을 맡겨야 되니까.
<clears throat> 처음에 아브라함이 약해가지고 좀 아브라함한테 주려고 그랬는데 맨날 거짓말이나 하고 <laughs> 그러니까 아, 너 안 되겠다. 그래서 너를 일단 너네 그 후손들을 음, incubate에 놓아서 더 강성하게 한 다음에 다시 불러야 되겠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 계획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도 하나님께서 그걸 카운트다운을 하고 계신 거예요. 언제 내가 다시 갈까? 그래서 주님은 반드시 오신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 사순절을 지내면서 다시 오실 주님, 그 주님을 내가 어떤 모습으로 만날까를 생각하는 그런 사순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오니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전능하신 하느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들어 주시나이다. 구하오니 우리의 연약한 본성이 풍성한 은혜로 변화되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새로운 삶으로 거듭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먼저 나, 나와 우리 가족과 친지들을 위한 소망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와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수술받고 회복 중인 이인희, 민인복, 최건숙 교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체루샤 교우님은 오늘 퇴원하시게 됩니다. 그동안 원래 근종 제거 수술을 하러 가셨는데 식도염이 나타나서 식사도 못하실 정도로 고통당하시다가 또 그 와중에 또 코로나까지 걸리셔가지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고생하셨는데 이제 그거 다 마무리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식사도 하시고 이제 코로나도 떨치신 것 같습니다. 예, 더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정의 신앙 회복을 위해 기도할 때 이두보라 교회 남편 이상우, 오빠 이영우, 시부 이을수, 강베드로 교회 큰딸 부부 강희교, 김승우, 둘째 딸 강현지, 고헬레나 교회 남편 황태화, 강클라라 교회 작은아들 가족 조준래, 이정훈, 조유경, 이헬레나 교회의 두 아들 고도영, 고민재, 암투병 중인 언니 이계남, 박펠리시타스 교회 암투병 중인 남동생 박창우, 강루시아 교회 큰아들 가족 김학선, 복진명, 김승현, 김승우, 민마리아 교회 남편 강호균. 우리가 이름 불러 기도하는 우리 가족들, 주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에게 능력과 사랑과 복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난치병을 앓고 있는 우리 가족들 치유와 회복을 주시고 주님을 모르는 우리 가족의 마음에 믿음의 불을 붙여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억하는 단체는 청년회입니다. 청년회장 김성수, 원용휘, 조은수, 이범석, 박영재, 한대식, 고도형, 고민재, 박성준, 이정문, 이지원, 김지영, 곽윤우, 김태환, 이태영, 이예원. 이외에도 우리의 이 세들, 우리 자녀들이 믿음을 회복해서 우리 안양교회 청년들을 비롯한 우리 차세대 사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육체의 병마와 싸우는 교우들을 기도로 응원합니다. 서계식, 조영숙, 민인복, 한경화, 박용환, 김공선, 이종분, 정승현, 최건숙. 주님의 치유의 능력이 우리 교우들과 함께 하셔서 그들을 괴롭히는 병마를 물리쳐 주시고 건강과 체력과 힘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전미린 자매와 태중의 생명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가정의 기쁜 출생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해외에 있는 우리 지체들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서영환, 양정아, 김민호, 이문희, 최연주, 한경식, 함윤숙 사제, 또 군복무 중인 자녀들 이범석, 김태준. 주님의 강한 손과 펴신 발이 먼 곳에 있는 우리 지체들과 함께 하셔서 비록 그들이 외로운 곳에 있지만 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생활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다시 만날 때 기쁨으로 만날 날까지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한국 성공회와 세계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코로나로 인해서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 우리 형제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모여 미사드리지 못하는 우리 모든 성공회 교우들, 비록 우리가 흩어져 있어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또 코로나로 위험한 상황 시기 건강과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세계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미얀마의 민주화를 위해 투쟁하고 있는 소, 미얀마 성공회와 소시쇼 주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함께 기억하는 교구는 북인도 연합교회의 콜하푸르 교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나라와 지구촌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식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그치고 평화가 정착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나라 확진자 수가 이제 천만을 넘어 넘고 매일 확진자 수는 삼십에서 육십만 명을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이 오미크론 대유행이 진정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시간에도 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우리 이웃들의 건강과 생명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기도합시다. 지구촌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크라이나와 아프가니스탄 난민들의 생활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그들의 정착을 도와주시길 기도하고 미얀마와 아프가니스탄이 민주화 정상국가로 회복돼서 인권과 민주화가 신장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 중국과 대만, 중국과 홍콩 사이의 긴장이 해소되고 평화가 정착되기를 기도합니다. 일본의 오염수 방류 계획이 중지되기를 기도하며 북한이 핵을 핵과 적화해역을 포기하고 평화공존의 길로 나오기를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시는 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소서. 아멘. 네, 교우 여러분, 아침 기도를 마쳤습니다. 주님과 출발한 하루, 오늘 여러분 곁에 동행하시는 주님께로부터 오는 힘과 능력 받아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교우 여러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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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